상담심리학과 십칠 학번 김지민, 이천십일 년 임상심리사 이 급 필기시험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사십육 번 다음 중 엠엠피아이 코드상의 해석적 의미로 틀린 것은 사 번 자기주장과 구 번 경조증 둘 다 플러스 양상을 보이고 행동화를 의미하고 있기에 행동화적 경향을 보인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이 번, 네, 일 번과 이 번 건강염려증은 몸으로 표현하는 증상 척도이기에 우울한 기분을 몸으로 표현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삼 번 이, 육 전환 증상을 나타낼 경우가 많다. 이 번 우울과 육 번 편집증을 증을 나타내는데 전환 증상은 히스테리에서 나타나기에 삼 번이 답이 아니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삼, 사 번에 삼 번, 팔 번 히스테리와 정신분열의 조합은 망상적인 표현을 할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렇기에 답은 삼 번. 사십칠 번 다음 중 베일리 발달 척도를 구성하는 하위 척도가 아닌 것은? 베일리 발달 척도는 생후 일 개월에서 생후 일 개월에서 사십이 개월의 영유아를 대상으로 정신, 행동 평정, 운동 척도를 나타내는 검사이기에 이 번 사회성 척도가 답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사십팔 번 동일한 사람에게 교육 수준이나 환경의 영향, 질병의 영향 등과 같은 모든 가외 변인을 통제한 상태에서 이십 세, 삼십 세, 사십 세 때 편차 점수를 사용하는 동일한 지능검사를 시-, 실시하였다면 지능이 어떻게 나타날 것인가? 교육 수준이나 환경 등의 가외 변인을 통제하게 된다면 유동성 지능을 나타낼 수 있는데, 이 유동성 지능은 십 대 후반에 절정에 도달한 후 변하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기에 사십팔 번은 사 번이 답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
사십구 번. 조직에서 직원을 선발할 때 적성검사를 사용하는 경우 적성검사의 준거 관련 타당도는 어떻게 구하는 것이 바람직할까? 일 번. 적성검사와 직원이 입사한 이들의 직무수행 점수와의 상관을 구한다. 이것은 예측 타당도와 아, 예측 타당도로서 준거 타당도에 해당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이 번. 적성검사와 다른 선발용 검사와의 상관을 구한다. 이 번은 변별 타당도로서 구성 타당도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삼 번. 적성검사의 요인을 분석한다. 이 부분은 아니라고 볼 수 있고, 사 번. 적성검사의 내용을 전문가들이 판단하도록 한다. 이것은 평가자 간 신뢰도를 확인할 수 있는 내용이기에 답은 일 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오십 번. 엠엠피아이 임상척도 중 점수가 지나치게 하강하는 경우도 점수가 상승하는 것과 같은 의미로 해석하기도 하는 척도는? 척도 이 번. 우울은 경쟁적이고 자발적인 일을 찾고 지도적인 역할을 맡으려거나 첫인상이 호의적으로 볼 수 있기에 이 부분은 답이 아니라고 볼 수 있고, 이 번 척도 사 번 반사회성이 낮게 되면 지루하고 권태로운 생활도 잘 견딜 수 있다. 이기에 이 번도 답이 아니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척도 육 번 편집증은 고집이 세고 회피적이고 경계심이 많고 불만이 많고 문제 해결 방식이 경직되어 있고 의심이 많고 망상적인 특징을 보여주기에 답은 삼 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사 번 척도 팔 정신분열증. 정신분열증이 낮게 되면 관습적, 현실적, 이론적이다. 친절하고 유쾌하고 온화하고 예민하고 신비로운 특징을 볼 수 있기에 답은 삼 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